권영세가 한동훈이 선거를 방해했다며 망언을 하고 나서자 친한동훈계 인사들이 권영세를 향해 일제히 십자포화를 퍼붓고 있는데, 김종혁 전 최고위원은 권영세의 급발진이 사라진 대선자금 백육십억을 감추기 위한 의도가 아니냐며 다음과 같이 의혹을 제기했다. 여의도에선 요즘 국민의힘에 날린 돈에 대한 소문이 무성하다. 당 지도부가 한덕수 이름이 적힌 선거운동복을 미리 주문하고 선거 차량들까지 계약했다가 한덕수가 후보가 되지 못하는 바람에 백육십억을 날렸다고 구체적인 액수까지 나온다. 옷들은 버리지도 못하고 창고에서 먼지만 쌓여가고 있다는 말과 함께 믿기지는 않는다. 이미 김문수가 후보로 선출돼 있는데 어느 강큰 지도부가 당원도 아닌 한덕수를 위해 당비와 국고지원금을 백억이 넘게 지출하라고 명령할 수 있다는 말인가. 하지만 의문이 꼬리를 무는 건 사실이다. 혹시 선거운동 하루 전날까지 선거운동복이 일선 당협에 전달되지 않았던 것도 그래서인가. 김문수가 스튜디오에서 홍보 촬영을 할 때 한덕수도 같은 시간 같은 곳에서 촬영했다는 보도도 그래서 나온 건가. 이미 돈을 집행해 버렸기에 무조건 한덕수를 후보로 만들려고 당내 쿠데타까지 감행한 것인가.